하만의 유대인 말살 계획, 에스더 ESTHER 3 1-15절. 바사제국의 2인자 하만은 아각의 사람이다. 그 옛날 유대인들의 원수 민족이었던 아말렉 족속의 왕 아각 가문의 사람이었다. 그런 까닭에 모르드개로서는 하만이 지나갈 때 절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일 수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이제 떳떳이 고백한 유다 민족에 대한 불충이 될 수도 있었다. 자신의 진정한 믿음을 나타내는 일은 때로는 위기 상황을 조성하기도 한다. 그러나 하만의 비정상적인 반응은 오늘날에도 예를 찾아볼 수 있는데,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현실에서도 얼마든지 그러한 박해와 음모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특정 인종에 대한 증오심은 그것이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죄악이다. 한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에 흩어져 거하는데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8절 하만이 왕에 상소한 허위 보고서이다. 포로 귀환이 허용된 후에도 오히려 바사 제국 내에 그대로 남아있었던 유대인들의 수요가 귀환자들보다 훨씬 많았다. 특히 바사 제국 내에서 재산을 모았거나 세력을 얻은 자들은 가급적 그대로 머물기를 원했던 것이다. 바사 제국은 상당한 부분에 있어서 각 피정복민들에게 자유를 허용하였으며 유대인들 또한 바사 제국에 대해 불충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고유의 법률과 관습을 유지하였다. 그렇게 함으로써 유대인들은 문화적 민족적 순수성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이다. 과대망상증을 갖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이 하만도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었다. 그러한 하만에게 모르드개가 자신 앞에 부복하지 않자 그것을 빌미로 유다 민족 전체를 말살하려는 음모를 꾸민다. 그리고 하만은 음모를 숨긴 채 아하수에로 왕에게 자신의 사제를 털어서 은 1만 달란트를 내놓기로 하고 유대 민족을 말살할 법령을 얻어낸다. 하만으로서 엄청난 금액의 뇌물을 바친다는 것은 유대인으로부터 탈취할 재산을 염두에 둔 것이 틀림없다. 실제로 왕의 조서에는 유대인 학살 사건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재산 탈취를 허용하도록 되어 있다. 결국 흉계를 알게 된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은 크게 통곡한다.